일.
아 이모 이모 말 좀 해 이모.
진짜 이모네.
저지하십시오.
현명하게 행동해라. 함께 헤쳐나가자.
야타 야타.
야다 컷.
나이스.
야다건. 왜 그래 야다건.
호그 아래에요?
야, 겐지 재웠어. 오른쪽 위에. 오른쪽 위에 보이냐?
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.
겐지 재웠. 어, 씨, 누가. 오른쪽 위에 뭐 있다. 둔, 둔핀가 본데?
겐지 위로 겐지 위에.
힐 밴. 오른쪽 이 층에 겐지 대기 중.
둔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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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피.
아, 좀 피자, 피자,
어디 어디 어디.
아, 여기 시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, 뒤에. 피 줬잖아. 잡았네. 아이고, 아이고.
아 괜찮아, 포탑은 살아있어.
저 살릴 수 있겠지?
야 호그도 안 돼.
자리야, 잡다. 한번 까줄래, 똑배기?
우리 아나 죽.
아 자리 필 자리 딱필 자리 딱필.
어 뭐야 뽕자리를 죽였어?
천천히 하자. 어, 나이스.
야 우리 거점 거점 얘들아 잠깐 거점 거점 우리 거점.
안에 heal ban, heal ban, heal ban. 아, 뭐야. 준비 돼요.
정면 야타 정면 야타.
아, 몰라.
뒤에 리퍼.
존냄새.
야 이거 어쩔 수 없다.
또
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다.
어.
이거 내가 화물 홀딩 할게.
빼 빼 빼.
설비가 화물 홀딩 할 테니까 그 뭐야 그것 좀 해줘. 킬 좀 내줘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오른쪽에 겐지 대기 중인가 봐.
확인.
애들 호그 돈다 호그 돈다.
컷
야, 트레야, 거기, 거 겐지 한 거.
야 한번 한번 홀딩 할게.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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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수 있나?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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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
야, 차, 차. 까비. 천천히 해봐.
화물 홀딩 할게. 나 화물 홀딩 케어 좀 케어 좀.
호그, 호그 힐 밴 넣어줄게. 호그 힐 밴이잖아. 야타, 야타, 야타 피.
아 뒤둠 뒤둠.
시그마, 시그마 디바.
음, 확인. 이거 화물 홀딩 할 때 나 좀 빡킬 한 번만 해줘요.
네. 시그마 일 벤이에요.
겐지 개피.
겐지필. 왼쪽으로 나온다.
야, 거의 또 도는데? 포탑이 없네. 야, 뒤에 시그마 뭐야? 뒤에 시그마. 둠피 개피, 둠피 개피, 둠피 개피야. 우리 트레 쪽에, 트레 쪽에, 애들 트레 쪽하고 다 갔다.
아나 꼭 기다려봐.
음.
한 명 나가. 겐지 개피인데, 겐지 개피인데.
아 저기 성환아 좀 가. 마턴 가자. 마턴 포킹 가면 돼.
우리 메르시 발길 키고 비비, 비빌 준비. 좀 이따 마지막에.
아 멜시 발키리 그거 겐
열심히 한 번만 비벼줘요.
어, 나이스.
겐지한테 붙어줘.
나 뽕 있어. 뽕 해도 돼.
아나님 갈 준비?
아니, 잠깐만. 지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안 가도 되나?
너가 쫓아가.
솔저 볼래? 솔저, 솔저.
안 해도 돼?
솔저 개피, 트레님, 트레님, 솔저 개피.
시그마 일 벤, 시그마 일 벤, 시그마 일 벤.
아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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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필, 아래 다 필.
가자, 가자, 가자.
아나 뒤에 아나 뒤에
아이고.
어, 뭐야, 싫어. 아, 갔어야 되는데.
다 필인데. 아
아, 미안해.
잘.
어 멜시 발키리 발키리 가자.
트롤팸. 화물, 화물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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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아 아,
아이고.
타이밍이 안 나.
처리하자고.
<laughs>
야야야야, 이모. 이모 성질 죽여!
너한테 기대가 크구나.
이모 좀 성질이 있네. 어.
완전히 뒤로 나와 힐돼요.
오른쪽 이 층 야타, 오른쪽 이 층 야타. 얘 죽였다.
아까 겐지 뽕 들어.
아, 뽕 트레 줬어, 정말.
아야야야.
네. 야, 어, 겐지, 겐지.
트레 줄까?
안 되나? 오른쪽 끝에 야타. 야타 개피, 오른쪽 끝에.
트레니 어딨어요? 안 보인다.
아, 트레 펄 썼네.
아까 겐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어. 지금 안 써도 되는데. 아, 한, 한 솔저 개피.
어, 애쉬, 애쉬 뒤에.
애쉬 뒤에 있을 수가 없는데, 포탑 때문에.
아, 아니, 아니, 나 아니에요. 옆에서 말했어.
아, 아.
징표를 남겼다.
시그마 자꾸 kinetic 이상한 거.
그 겐지 발키리 준비해봐.
야, 궁 있어, 나 궁 있어.
발키리 바로 켜봐.
개피야. 시그마 개피, 시그마 개피, 시그마 개피.
아, 안 돼.
디바 펌일 텐데. 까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불모질 들어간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물미스치구나.
내가 브리기타.
점수 영 대 삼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잘 끌어.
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내 위치에 집결해. 모두 내게 합류해라.
뒤에 한, 뒤에 솔져 돈다.
솔저 뒤에 솔.
잡았어요?
아니, 안 돼.
화물 잘 가고 있어요.
뒤에 있지 않아요, 근데?
새로 태어난
뺐어, 뺐어, 뺐어. 정면.
앞으로 뺐다.
기분이죠?
메테가 너 그만 맞아야 돼. 우리 아나.
야, 시간 필, 시간 필, 시간 필, 시간 필, 시간 필.
아나님 가.
피할게.
치유가 필요. 저에게 집결하세요.
이게.
야, 내가 초월 빼줄까? 내가 뺐네.
아니, 안 빼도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거 그냥 때려줄게, 와봐.
올 테면 와봐.
오, 자리야, 우, 우, 우.
아이고 아이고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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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얘들아, 근데 충격적인 사실 알려줄까? 내가 들금이야. 아.
여기 적이 있다.
오.
그리고 내가 삼, 삼, 삼금이야.
두 개 다.
솔저, 솔저 뒤에.
됐다.
어, 이거를? 어, 뭐야?
어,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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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호구야, 호구야, 네가 해줘야 돼.
한데.
호구야, 네가 너가 이제 너 차례야.
야, 호그만 살려봐.
포기하지 않아.
호구야, 너 차례야, 너 차례.
해줘, 해줘, 해줘.
어, 너 차례, 호구야, 진짜 이거 너 차례야. 이번엔 너 차례야. 진짜 너 차례야.
아, 필, 필, 야, 시그마 필.
딸피 처리 잘해주네.
치료해드릴게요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제 뒤를 따르세요.
아니야, 아니, 그 떨었어.
제가 봐드릴게요.
오른쪽에 뭐 있다? 자탄가?
와이기노.
이번에 자, 자폭 온다.
어, 일단 아나님은, 아나님은 내 옆에.
겐지궁이랑.
그리고 나머지는 주방 자방으로 주방 자방으로 살리면 돼요.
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.
둠피 소리 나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왼쪽 이 층 야타요.
겐지 너무 깝.
겐지님 왼쪽 이 층 야타요. 호그 쪽에 야타.
누가 절 공격하고 있어요.
호그님 빠지면 게이드. 살아서 빠지면.
제가 봐드릴게요. 너프의 도시지.
호그님 살렸거든요. 겐지 잡아볼래요? 겐지 튕겨내기 없는데. 그렇지.
챙겨드리죠.
시그마 봐도 되냐? 시그마 필이야. 나 살려줘.
어 뭐야, 나 죽었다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.
야 빨리 잡아. 다 잡아 다 잡아야 돼.
아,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아 이거 뭐, 이거 못 밀었다 이거. 아 내가 죽었어 미안.
자탄으로 한 번만 살려줘.
상대 초월 있죠?
어.
있을 것 같아.
어 그러면 이거 초월 쓰고 님 자탄 쓰면 초월 쓰고 내가 랠리 바로 후렐리 키고 하면 되겠다.
치료해드릴게요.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초월 안 빼면 써버려야 될 것 같은데.
곧 나아질 거예요.
아니 그니까 먼저 쓰세요. 먼저 쓰고 내가 랠리를 후에 쓴다고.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겐지야.
기다려봐. 아, 그냥, 그냥 내가 야타 잘라줄게, 돌아와서.
고쳐드릴게요.
아, 어떻게 밀어낼래?
야 겐지 봐봐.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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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가자 가자 가자. 자랑 그냥 써도 돼요. 알아서.
멀쩡해지셨네요.
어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아니, 아니, 내가 야타 잘라줄게.
나타자. 써 써 써 써 써.
계속 지키세요. 발사!
와, 이거를? 둠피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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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나 케어돼, 나 케어돼, 뒤에.
둠피짤 둠피짤 둠피짤.
나. 자리야 봐야 돼, 자리야 필.
아.
와 이게 안 돼? 초월 뺐으니까 나노 겐지 가자.
좀 나아졌죠?
아까.
주방 겐지한테 줘요.
그랩도 뺐다.
주방 겐지한테 줘요.
모이라 스페스 없는 거 모이라 봐봐.
곧 나아질 거예요.
아, 나 살려. 모이라 왼쪽에 간다.
맞아. 화물 잘 가고 있어요.
나 어디 갔죠? 일 초?
네, 그 전에 초바가 먼저 뒤질 것 같은데?
아 진짜.
화물을
미쳤어?
제 뒤로 오세요.
뭔 줄 먹고 있어?
제가 도와드릴게요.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.
아 아니야. 응 내가 먼저 안 죽었어.
어우, 야.
응, 내가 먼저 안 죽었어.
좀 낫죠?
이거 너무 무섭다.
좀 나아졌죠?
본인 끌면 호응 가능.
제가
아니, 아,
아, 봐준다.
보살펴
오른쪽 끝에 아타, 끝에 아타, 끝에 아타. 오.
나 누구 끌어줘?
곧 나아질 거예요. 도와주세요. 상...
잘하는 나이스. 오, 방벽. 호응이 도로, 도는 거 가능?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아, 이 층 안 해야 되는데.
어, 그, 그, 살아야 되는데. 호응이 이제 그만 맞아요.
어,
우리 아나 죽을 것 같아.
챙겨드리죠.
어. 아, 주방 괜찮아?
야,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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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봐, 겐지, 겐지.
안 죽어. 이 층 어떻게 가?
야, 택키를
나 떨어져.
야, 겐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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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개피, 다 개피, 거짓말 아니라.
괜찮, 괜찮.
야타짤, 애들 다 힐 밴이야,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
나 살려. 살려, 살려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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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
야,
이거 자탄 있잖아요.
응.
자탄을, 어, 모을 수 있겠죠? 상대 뽕겐지 어떻게 전까지. 믿을게요.
나도 모르겠어. 아나니 화물 고정 좀 해줘.
아, 내가, 내가 고정함, 내가 고정함, 내가 고정함. 아나 팀버 없어, 아나 팀버 없어, 팀버 없어, 고정 안 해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아, 할지도 안 할지도 몰라. 안 하는 게 아니라. 왼쪽 호그, 왼쪽 호그, 호그는 여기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아, 하지마.
겐지야, 겐지야, 너 안 보여.
소검 가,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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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갈라 했지 지금 방금. 상대 힐 밴 빠졌는데 먼저 가야 돼.
소검 가, 소검.
우리 먼저 가자. 먼저 가, 먼저, 먼저, 먼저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어, 겐지 보여주나?
근데?
화물, 화물, 아, 화물 우리 한 명만, 한 명만 붙어줘. 우리 두 듀오 팀버 없어. 그냥 밀자, 그냥 밀자.
야, 화물 고정 좀 해. 근데 나갔다.
<laughs> 미친놈. 너 진짜 미친, 희대 미친놈이다, 내가 봤을 때. 아, 진짜 희대 미친놈인 것 같은데? 너 치킨을 해야 되냐, 진짜?
왜
내가, 내가 미안. <laughs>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?
화물 고, 아, 호그 여기 있어, 머리 위에.
확인, 확인, 확인.
역시 이기는 게 짱이야.
야, 나와, 나와, 나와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야, 야.
계속 지키세요.
아, 씨발. 안 해, 안 해, 안 해.
고쳐드릴게요.
세벤 넣어줘.
아, 기다려봐. 야, 이거 오 대 오야. 오 대 오다.
줘?
제 뒤로 오세요.
얘 좀,
오, 살려, 아, 살릴 수 있었는데. 야, 이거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어, 랠리, 랠리, 랠리 낄 거야, 랠리 낄 거야.
렐리?
힐 밴만, 힐, 주방자방 빠, 주방자방만 아껴봐요.
제가 봐드릴게요.
힐 밴 먹어. 왼쪽, 왼쪽 호그, 왼쪽 호그, 왼쪽 호그, 왼쪽 호그.
제가 도와드릴게요.
야, 주방 없어.
저에게 집결하세요! 저 공격받고 있어요.
빵 없다.
화물 잘 가고 있어요.
땡.
와우, 쉣.
점수 육 대 삼. 공수 변경.